안녕하세요. 글로벌 시대의 세계시민 파트를 함께할 배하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지속가능개발 목표의 17가지 목표와 그 세부 목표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시민에서 조금 더 나아가 세계시민 교육에 대해 알아보고 이 세계시민 교육이 진행되는 방향과 세계시민 교육을 할 때 생각해 볼 문제 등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다룬 내용처럼 세계는 오랜 시간 동안 주요 각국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한 노력을 촉구하며 다양한 방향으로 이를 실천하기 위한 방법을 고민해 오고 있는데요. 이 세계적으로 함께 살아가기 위한 노력이 어떻게 교육에 흡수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세계 시민 교육을 한다는 것은 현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이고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루지 않는다는 것이 어색할 정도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세계 시민 교육은 요즘의 교육 흐름과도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세계적인 교육 흐름은 역량 기반의 수업을 구상하고자 어떻게 다양한 방법으로 수업 내용을 전달할지를 고민할 뿐 아니라 역량 함양을 위해 어떠한 새로운 내용을 교육 현장에서 다뤄야 하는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와 함께 세계 시민 의식을 교육하는 상황에서는 그 내용과 수업 방법이 모두 역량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수업 장면에서 주된 수업 내용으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세계 시민의식 함양과 세계 시민 교육의 배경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우리나라도 지속가능발전법을 제정하며 세계적 흐름에 협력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KSDGS라고 해서 국제적 정세에 대응하여 수립한 한국형 SDGs로 경제, 사회, 환경 등 국정 전 분야를 아울러 대한민국이 가야 할 2030년까지 이정표를 설정한 것입니다.
이 법률은 2010년부터 제정되어 시행 중이며 지속가능 발전을 이룩하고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에 동참하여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가 보다 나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도록 함을 목적으로 한다 라는 총칙을 통해 우리나라가 이 시대적 흐름에 함께하고 있음을 국가적으로 명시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국가적 세계시민의식 함양 흐름과 오랫동안 우리나라의 여러 NGO 단체들에서 이루어지던 세계시민 교육과 반기문 사무총장님의 활약으로 인한 국제기구에 대한 관심 증대 등이 국민들에게 세계시민에 대해 보다 의미 있게 느끼게 하고 그 중요성을 인식하게 하였습니다. 이것이 한국에서 세계시민 교육으로 흡수될 수 있었던 요인 중에는 2015년 인천에서 개최된 세계교육포럼 World Education Forum이 큰 역할을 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교육포럼은 유네스코가 유니세프, UNDP 등과 함께 공동 주최하는 국제교육 행사로서 1990년 태국 좀티엔에서 155개국이 참가한 가운데 처음 열렸습니다. 모두를 위한 교육, Education for All을 국제교육 목표로 제시하였으며 2000년 세네갈 다카르에서 열린 두 번째 회의에 164개국이 참여하였고 EFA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 목표로 영유아 보육과 교육 확대, 초등교육 보편화 달성, 청소년 성인의 학습과 생활기술 향상 기회 제공, 2015년까지 성인 문맹률을 50% 낮춤, 교육의 양성평등 달성, 교육의 모든 단계에서의 질적 향상이 선정되었습니다. 모든 참여국이 이 목표에 동의하였으며 앞으로 15년 동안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함께 협력하기로 하였습니다. 이후 2015년 5월에 인천광역시에서 3차 회의가 열렸습니다. 주된 내용으로는 영유아 보육교육 확대, 직업과 삶을 위한 지식 기술 획득, 세계 시민 교육 및 지속 가능 발전 교육, 국내 총생산 GDP의 4에서 6%, 공공지출의 15에서 20%를 교육에 투자하자는 내용이었고, 포럼의 5가지 주제로는 교육받을 권리로서의 교육, 교육의 형평성, 교육의 포괄성, 양질의 교육, 평생학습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 포럼에서 인천선언문을 발표하였는데요. 인천선언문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천 Declaration Towards Inclusive and Equitable Quality Education and Lifelong Learning for All.
인천선언문은 5가지 교육 분야의 핵심 의제를 제시하였고, 이 포럼을 통해 9월 UN 개발정상회의에서 지속가능 개발 목표 중 네 번째 목표로 모두를 위한 포용적이고 공평한 양질의 교육 보장 및 평생학습 기회 증진이 채택되었습니다. 이것은 지난 시간에 다룬 지속가능 개발 목표 4번의 성립 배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유네스코 Director General인 이리나 보코바와 UN 사무총장인 반기문은 세계 시민의식 함양이 2030 지속가능 개발 목표와 함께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함을 강조하였습니다. 2015년 5월 19일부터 5월 22일까지 나흘에 걸친 회의로 1,600명의 참가자가 160개국에서 왔으며 120명 이상의 장관들이 참석한 인천 송도에서 개최된 세계교육포럼. 교육을 통해 삶을 변화시키는 비전을 가지고 교육이 다른 SDGs를 성취하고 개발하는 메인 드라이버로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게 하는 회의였습니다. 이렇게 세계시민교육의 중요성을 아주 가까운 곳에서 직접 느끼고 체험하여 우리나라에서 그 열기가 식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세계교육포럼을 시작으로 아태교육원과 교육부가 함께 세계시민교육 선도교사를 양성하고 이것이 벌써 2019년 올해 5기까지 이어져 오며 전국의 교사연합체인 세계시민교육 중앙선도교사가 세계시민교육을 고민하고 함께 협력하기 위한 중심부를 구축하고 이를 각 시도의 선도교사에게 확산시키며 이 선도교사가 각 학교에서 실천 방향을 이끌어가면서 모든 학교에서 세계시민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교육부에서도 세계시민교육과 관련해 세계시민교육을 담당하는 업무를 신설하고 이를 수업 현장에 구조적으로 접목하기 위한 평가자료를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서울에서는 세계시민교육연구소를 통해 아주 오랫동안 전문적이고 보다 깊은 수준의 세계시민교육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시민교육은 점차 교육에서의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세계시민교육의 개념적 정의에 대해 세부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세계시민교육이란 더 정의롭고 평화로우며 관용적이고 포용적이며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세상을 만드는 데 앞장설 수 있도록 필요한 학습자의 지식과 기술, 가치와 태도를 개발하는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시민교육의 요소로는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지식과 이해, 두 번째, 기술, 세 번째, 가치와 태도, 네 번째, 실천과 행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지식과 이해 부분입니다. 지속 가능한 세계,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에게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지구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함께 사는 이웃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식은 지구를 향한 관심과 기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생기는 것이겠죠? 두 번째, 기술 측면입니다. 세계 시민은 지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토론하는 능력, 부정과 불평등에 도전하는 능력, 모든 환경을 존중하는 시각, 분쟁 해결과 협동의 기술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 가치와 태도는 세계 시민교육을 통해 축적한 지식과 기술을 바탕으로 자존감과 이웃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공감력을 발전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세계 시민으로서의 가치와 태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실천과 행동 요소입니다. 보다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상, 모든 어린이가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지식 보유 차원에서 넘어서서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행동하는 세계 시민의 자세와 역할을 갖춰야 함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에 대한 문제와 더불어 국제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해결, 변화시킬 수 있는 실천적 방법을 모색하고 직접 행동에 옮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세계 시민교육의 핵심 개념 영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인지적 영역, 사회정서적 영역, 행동적 영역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인지적 영역. 지역사회, 국가, 범지역, 세계의 이슈를 비롯해 다양한 국가 및 사람들 간의 상호 연계성, 상호 의존성에 대한 지식, 이해, 비판적 사고를 습득한다.
사회 정서적 영역, 차이와 다양성에 대한 존중, 연대 및 공감, 가치와 책임을 공유하여 인류애를 함양한다. 행동적 영역, 더 평화롭고 지속가능한 세상을 위해 지역, 국가, 세계적 차원에서 효과적이고 책임감 있게 행동한다. 입니다. 이 세 영역은 개념상 분류이며 세계 시민교육의 실천은 이 세 영역을 모두 포함하면서 통합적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럼 각각의 영역에 대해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인지적 영역입니다. 세계와 그 복잡성, 세계의 상호 연계성 및 상호 의존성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지식과 사고 기능을 말합니다. 지식은 주로 아는 것과 관련된 기초적인 지적 과정이자 모든 지적 능력의 토대를 이룹니다. 사고 기능은 과제를 효과적으로 성취하기 위하여 정보나 자료를 조직하고 이용하는 정신적 능력입니다. 그래서 사고 기능에서는 정보의 분류, 해석, 분석, 요약, 종합과 평가 능력이 요구됩니다. 특히 사고 기능은 분석적, 비판적, 통합적 사고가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사회 정서적 영역입니다. 가치와 태도, 사회적 기능을 말합니다. 이중 가치와 태도는 정서적 영역에 해당합니다. 가치는 사람의 전반적인 신념체계에 핵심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믿음입니다. 이런 가치는 행동과 행위의 기준이 됩니다. 반면 태도는 어떤 방식으로 반응을 할 정신적 준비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가치는 곧 태도로 나타납니다. 사회적 기능은 사회적 영역에 해당합니다. 사회적 기능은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타인의 감정과 권리를 존중하는 기능으로 민주시민으로서 요구되는 기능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배려, 존중, 연대 등이 필요합니다. 행동적 영역입니다. 행위, 수행, 실천 및 참여, 즉 실천적 행위를 강조하는 영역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자신의 가치, 지식과 의사결정을 행동으로 전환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는 시민행동, 시민참여, 민주시민행동 등을 강조하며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동기부여를 필요로 합니다. 사회 정서적 영역은 주로 동기를 강조하고 행동적 영역은 주로 행위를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공감은 동기에 해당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나눔은 행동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시민교육은 네 가지 학습의 근간을 토대로 완성되는데요. 그 네 가지는 바로 알기 위한 학습, 행동하기 위한 학습, 존재하기 위한 학습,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학습입니다. 첫 번째, 알기 위한 학습. 일반적인 지식과 학습 기회를 지속적으로 결합함으로써 평생 동안 배움을 위한 학습을 강조합니다. 두 번째, 행동하기 위한 학습. 직업적 기능의 신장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상황과 자신의 일을 잘 처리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고 다양한 사회적 경험을 수행하기 위한 학습입니다. 세 번째, 존재하기 위한 학습. 인간이 자신의 개성을 개발하고 자율성, 판단과 개인의 책무성을 가지고 행동하는 능력을 기르는 학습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학습. 타인과 상호 의존에 대한 이해와 인식을 개발하여 다원주의, 상호 이해 및 평화의 측면에서 우리의 갈등을 다루고 해결하기 위한 학습입니다. 그래서 앞서 다룬 세 가지 개념 영역과 이 학습의 근간을 연결해서 살펴보면 인지적 영역은 알기 위한 학습과 연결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지식과 사고 기능을 강조합니다. 두 번째, 사회 정서적 영역은 존재하기 위한 학습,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학습과 그 맥락을 같이 합니다. 정의적, 심리적, 신체적 능력을 개발하고 타인과 상호 존중하며 평화적으로 더불어 살아가고자 하는 가치, 태도 및 사회적 기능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행동적 영역은 행동하기 위한 학습과 연결되어 세계 시민으로서 지역, 국가와 세계 등 다양한 차원에서 일어나는 이슈와 문제에 대하여 실행, 수행, 실천 및 참여를 강조합니다. 이러한 교육적 배경을 가지고 세계시민교육을 분석해 보았는데요. 그럼 우리가 학생들을 가르칠 때 실질적으로 마주하는 우리나라의 교육과정에 세계시민교육 학습 내용이 어떻게 녹아들 수 있을지 학습 영역을 비교하며 살펴보겠습니다. 세계시민교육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유네스코에서 정의하는 학습 영역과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OECD 핵심 역량, 그리고 한국의 교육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각 영역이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다룬 유네스코에서 정의한 학습 영역은 총 세 가지로서 인지적 영역, 사회정서적 영역, 행동적 영역으로 나뉩니다. 두 번째, 전 세계적으로 학생들의 학업 성취 수준을 평가하는 PISA를 주관하는 OECD에서 제시하는 핵심 역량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며 이것을 도구의 상호작용적 이용, 이질 집단에서의 상호 교류 능력, 자율적 행동 능력입니다. 유네스코 학습 영역에서 말하는 인지적 영역은 OECD 핵심 역량 세 가지 중 도구의 상호작용적 이용과 연결됩니다. 언어나 상징, 텍스트, 지식과 정보 및 기술을 상호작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는데요. 이것은 우리나라의 2015 개정 교육과정의 핵심 역량 중 지식 정보 처리 역량, 창의 융합 사고 역량과 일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회 정서적 영역은 OECD 핵심 역량 중 이질 집단에서의 상호 교류 능력과 연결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협동하며 갈등을 관리하고 해결하는 능력으로 이는 또 2015 개정교육과정 핵심 역량 중 의사소통 역량, 심미적 감성 역량과 맥락을 같이 합니다. 마지막으로 행동적 영역은 OECD 핵심 역량 중 자율적 행동 능력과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큰 그림 안에서 행동할 수 있으며 생애 계획과 개인적 프로젝트를 만들고 수행할 수 있는 능력 및 권리와 흥미, 한계와 필요를 주장할 수 있는 능력으로서 개인이 직접 실천하는 요소를 강조하는 2015 개정교육과정 핵심 역량인 자기관리 역량, 공동체 역량과도 같은 맥락으로 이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시민교육에서 주장하는 학습 영역은 기존에 우리가 추구하던 인간상 그리고 핵심 역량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되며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OECD 핵심 역량과도 일맥상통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세계시민교육이 구체적으로 학생들에게 왜 필요한 것일까요? 유네스코에서는 세계시민교육의 필요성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먼저 사회적 요인입니다. 변화하는 국제사회에 대한 관심 증대 및 책임 강조, 인권, 빈곤, 환경 등 인류 공통적인 문제와 국가 간, 국가 내 집단 간 분쟁 및 갈등 심화가 세계 시민교육의 필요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간 상호 연관성 및 정보 접근성, 교류 강화가 세계 시민교육이 필요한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치적 요인으로는 글로벌 교육 우선 구상, Global Education First Initiative를 들 수 있습니다. 이는 유엔 사무총장 추진 국제교육의제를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유엔 사무총장은 세 가지 우선 영역을 발표하였는데요. 이는 모든 학생을 학교에 갈 수 있게 하는 것, 학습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 세계시민교육을 촉진하는 것입니다. 명시적으로 세계시민교육의 필요성을 발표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영어로 제시된 국제교육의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The three priority areas. First, put every child in school. Two, improve the quality of learning. Three, foster global citizenship 입니다. 정치적 요인의 두 번째 요인으로는 유엔의 지속가능 개발 목표 네 번째, 모든 이들을 위한 포용적이고 평등한 양질의 교육 보장 및 평생학습 기회의 증진을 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교육포럼 인천선언문에서 양질의 교육은 시민들이 건강하고 충만한 삶을 이끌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며 지속가능 발전 교육 ESD와 세계시민교육 GCED를 통해 지역적, 범지구적 도전에 대응할 수 있는 기술, 가치, 태도를 발전시킨다고 해서 여기에서도 세계시민교육이 교육의 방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함을 공표하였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세계시민교육은 21세기에 정말로 필요한 교육이지만 직접 이것이 몸으로 체득되거나 실천되지 않는다면 단편적 지식에 그칠 수 있습니다. 세계시민교육으로서 우리는 세계시민의식 함양을 통한 의식 전환 및 함께 살아가기 위한 가치를 통한 삶에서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야 합니다. 세계시민교육은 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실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변화시키고 그 영향력으로 내 주변이 변화하고 그 시너지로 함께 사회를 변화시키고 그것이 각각의 장소에서 자발적으로 일어나 모두 함께 서로를 위해 살아가는 세상이 만들어질 때 세계시민교육이 실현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시민교육에 대해 좀 더 깊게 다루어 보았는데요. 세계적인 교육의 흐름, 거기에 세계시민교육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이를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한 세계교육포럼 및 한국에 적용시키기 위해 다양한 교육적 개념과 역량 등을 중심으로 어떻게 세계시민교육이 우리의 교육체계에 밀접하게 연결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서 좀 더 좁혀서 실제로 어떻게 세계시민교육을 구성할 수 있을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